안녕하세요. 투카 양호진 과장입니다. 요즘에 저희가 서서히 많이 촬영하고 있는 차 중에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더 K9 차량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스펙 먼저 말씀드릴게요. 더 K9 차량이고요. 3.3입니다. 3.3 터보 모델의 4륜이고요. 등급은 베스트 컬렉션 2고요. 연식은 2020년에 2021년형, 주행거리 9만 킬로 조금 넘게 주행을 했고요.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남아있고요. 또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올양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저랑 차량 자세하게 둘러보면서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주세요. 네, 그럼 먼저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지금 저녁이어가지고 좀 어두워가지고 시동을 켜놨는데, 전면부 본넷 보면은 네, 저도 육안으로 같이 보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스크래치 난데 찾아볼 수 없고요. 또 유리도 굉장히 깔끔하고 around view랑 반지열 들어가 있으니까 레이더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라이트 역시 백화현상 없이 깨짐 없이 아주 깔끔하고, 밑에 범퍼 또한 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쪽에도 보시면은 네, 라이트도 굉장히 잘 나오고 백화현상 아예 찾아볼 수 없습니다. 네, 측면으로 넘어가면은 네, 휀다 쪽도 굉장히 깔끔하고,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타이어가 90% 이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봐도 90% 이상이고 아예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휠도 이쪽에 보시면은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휠기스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앞 도어도 그렇고 네, 사선으로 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뒤도어도 네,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네, <clears throat> 90% 이상 네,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4개 다 거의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쪽은 휠기스가 끝에만 네, 까여져 있네요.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 휀다도 굉장히 깔끔하고 뒤쪽으로 봐도 전혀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또 매트가 다 이렇게 있네요. 네, 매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도 <clears throat> 굉장히 깔끔하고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도 지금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조수석 쪽 넘어와도 네, 휀다 너무 깔끔하고 휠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깔끔하고요. D도어 네, 굉장히 깔끔하죠. 앞도어도 너무 깔끔하고 네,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쪽 앞쪽 휠도 그렇고 네, 굉장히 깔끔하죠. 뭐 특이사항이 있거나 뭐 그런 부분 있으면 저는 항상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차량 관리 상태도 매우 우수하고 지금 상품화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외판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휠기스도 4개 중에 한쪽만 끝에만 살짝 까여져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4개 다 그냥 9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뭐 90점 이상 주고 싶네요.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시죠. 네, 실내 먼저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검정색 대형 세단에 브라운 시트 너무 멋있습니다. 네, 너무 멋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렉시콘 사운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4개 다 오토 윈도우, 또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도 지금 너무 깔끔합니다. 뭐 해지거나 뭐 주름지거나 그런 데 찾아볼 수 없이 너무 깔끔하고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 전자계기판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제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97,800km 정도 네, 주행을 했고, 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들어가져 있고, 쬐끄맣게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around view 들어가져 있고, 핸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도 지금 전 차주분께서 브라운 색상에 맞춰서 이렇게 핸들 커버도 맞춰 놓으셨고요. 핸들 지금 네, 핸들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애초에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핸들 지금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뭐 유보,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네, 내비게이션, 풀 오토 공조기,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 고급스러움이 네, 한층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키는 총 2개입니다. 네, 총 2개고, 이쪽에는 뭐 각종 버튼들, 뭐 DIS랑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변경, 뭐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한번 미션을 한번 변속 한번 해볼게요.
네, around view 들어가져 있죠. 화질 굉장히 깨끗하고, 네, 미션 변속핸들 미션 질감이 너무 좋아요. 미션 튕기거나 진동 올라오는 거 없이 부드럽게 변속 굉장히 잘 되고요. 상태 너무 좋네요. 지금 1열 같은 경우에도 실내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이쪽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보면 뭐 이런 우드라든지 뭐 이런데 보시면은 가죽이 굉장히 깔끔하죠. 사용감이 뭐 이런 색깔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사용감이 굉장히 좀 심하게 표가 나는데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조수석 쪽도 가죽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위에 천장은 또 색깔에 맞춰가지고 <clears throat> 고급스럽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2열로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2열 같은 경우에는 1열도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 2열은 그냥 아예 사용감이 <laughs> 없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은 엄청 깨끗하죠. 엄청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수동식으로 커튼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아예 새 거예요. 뭐 주름지거나 뭐 해진 데 없고 색도 바래지지 않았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 너무 좋죠. 전차주분께서 코일 매트 깔아놔가지고 순정 매트는 아까 트렁크에서 보셨을 거예요. 순정 매트도 그대로 있고, 이렇게 후석 TV 옵션으로 후석 TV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ambient light도 마찬가지고, 2열에도 보시면은 네, 뭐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이렇게 양쪽에 들어가져 있고, 뭐 공조기도 있고요. 여기도 DIS로 뭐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작동하실 수 있고요. 또 2열에 계신 분들 또 편의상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2열에 계신 분들도 걱정 없이 잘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1열, 2열 또 실내외 컨디션 네, 너무 좋습니다. 제가 뭐 특이사항 있으면 항상 <laughs> 말씀드리고 흠잡을 게 있으면 말씀드려야 되는데 전혀 흠잡을 게 없어요. 또 더군다나 신차 보증도 남아 있으니까요. 네, 엔진룸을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네, 성능 올 양호 차량입니다. 엔진 소음만 들어봐도 지금 벨트만 돌아가는 소리만 들려있고, 제가 이렇게 상부에서만 봐도 누유 전혀 없고요. 뭐 엔진 떨림이라든지 뭐 진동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굉장히 좋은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네, 너무나 좋고요. 신차 보증도 남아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저랑 전체적으로 둘러보고 왔고요. 뭐 소개한 차량 더 K9 차량인데 특이사항 전혀 없이 내외관 너무나 깔끔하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네, 당연히 말할 것도 없습니다. 또 거기다가 실내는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ambient light까지 있으니까 그 고급스러움이 네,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더 K9 차량이고요. 3.3 터보 모델의 4륜입니다. 4륜의 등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스트 컬렉션 2고요. <clears throat> 연식은 2020년식에 21년형입니다. 2020년에 2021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97,000km 정도 주행을 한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양호 차량입니다. 그리고 금액이 제일 중요하겠죠. 지금 신차가가 8,500만 원이 되는 차량인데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지금 10만 킬로도 채 되지 않는 차량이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3,640만 원입니다. 네, 3,640만 원에 굉장히 좋은 대형 세단, 네, 이쁘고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을 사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차량 상태는 당연히 자신이 있고요. 또 신차 버진도 남아있고, 네, 너무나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3,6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